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대학교 교통시스템공학과에서 조교수로 있는 소재현입니다. 원래 학부 과정 같은 경우는 토목공학에서 나온 교통시스템공학을 전공했는데 이후 박사 학위 하면서 자율주행 자동차 쪽으로 전공을 했고 국책연구원들 거치면서 스마트시티나 스마트 모빌리티 관련한 사업들에 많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래자동차 연계전공에서도 자율주행과 스마트 모빌리티 관련한 강의 수행 중에 있습니다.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는 말 그대로 다양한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에 대해서 다루는 수업이고요. 스마트 모빌리티라고 하면 개인형 이동수단 공유 서비스, 자율주행 셔틀 관련한 대중교통 서비스, 수요응답형 대중교통 서비스, 다양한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가 있는데 그 서비스에 대해서 정의라든지 그 서비스가 가지는 특징 같은 것들을 기본적으로 배우고, 그리고 그 서비스가 나오게 된 배경, 사회적 배경이라든지 아니면 기술적 배경 이런 것들도 배우고요. 좀 더 나아가서 그 서비스가 구현되게 하기 위한 기술적 이슈라든지 그 법제도 혹은 정책적 이슈에 대해서도 다루는 굉장히 좀 실용적인 측면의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를 배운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O-WEEK에서 발표하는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에 대한 내용은 단순하게 어떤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뿐만 아니라 전문 지식이 없다 하더라도 편하게 들으면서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가 어떻게 나오게 됐고 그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가 무엇이고 그리고 그 서비스가 구현되기 위해서 필요한 기술적이나 정책적인 이슈들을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발표에서 좀 더 포커스해서 말씀드릴 내용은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가 정말 좋은 것들이라고 사람들이 인지하고 있지만 그것들이 다 100% 구현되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게 왜 100% 구현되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기술적인 이슈들도 있겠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사회에서 발생하고 있는 여러 가지 현상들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것들이 왜 안 되는지 정책적이나 사회적으로 그런 이슈들에 대해서 좀 다뤄보는 시간 가질 예정에 있습니다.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라는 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면 개인형 이동수단이나 자율주행 셔틀이나 수요응답형 이렇게 어려운 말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를 생각을 하면 그 서비스가 어떤 기술하는 사람들이 기술적인 요구에 의해서 기술적 지식을 통해서 그것들을 구현한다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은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는 기술적 기반의 서비스인 건 맞지만 그 서비스가 나오게 된 배경에는 사회적인 요구, 그리고 사람들이 더 편하게 대중교통을 타고자 하는 그런 인간적인 욕구, 그리고 사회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대중교통보다는 좀 소규모의 쾌적한 환경의 대중교통을 원하는 그런 욕구들이 반영돼서 나온 서비스거든요. 그래서 이게 물론 구현되게 된 데에는 기술적 기반이 분명히 필요하지만 결국은 인문학적인 요소로부터 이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가 요구되게 됐고, 그 요구된 것을 구현하기 위해서 또 기술이 그것들을 받쳐주는, 그렇게 해서 인문학적 요구와 기술적 기반이 만나서 만들어진 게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다라는 점, 그런 점에 대해서 좀 강조하고 싶고, 또 그러한 서비스를 이번 발표 자료에서 다룬다라고 배경 이해를 가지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회사와의 협업은 사실은 많은 편이고요. 자동차 회사들은 자동차 자체의 센서라든지 자동차 내의 차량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루게 된다면, 저희 쪽 교통공학이라든지 인프라 쪽에서 다루는 부분들은 그 차량이 혼자 판단하고 갈 때 부족한 점을 채워줄 수 있는 좀 주변 정보들을 제공해주고, 그리고 기본적인 맵 정보들을 제공해준다라는 관점에서 저희는 연구를 하는데, 예를 들어 생각해 보시면 자율주행 자동차의 센서가 200m 앞을 인지할 수 있다고 할지라도 그 앞에 장애물이 있거나 앞차가 있으면 그 200m 넘어서의 환경 혹은 200m 안에서의 환경을 인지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 전방에 있다 라고 했을 때 그 위험한 상황에 대해서 그게 영상으로든 아니면 메시지 타입으로든 인프라에 있는 중계 시설을 통해서 자율주행 자동차에 그 정보를 제공해주는 그런 방식의 서비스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율차까지 그 메시지나 동영상들이 도달하기 전까지는 또 인프라의 몫입니다. 또 자율주행 자동차는 이제 자동차 제작사들의 몫이겠죠. 그래서 그렇게 자동차와 인프라단의 지식들이 만나서 서로 협업하는 그런 기회들이 굉장히 많고, 실제 지금 우리나라에서 진행되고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 국가 R&D들도 대부분 다 자동차 제작사, 그리고 센서 개발사, 그리고 서비스 운영사, 그리고 저희같이 인프라 쪽에서 기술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서 협업하고 있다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수요응답형 차량 서비스라는 거는 기본 개념 자체가 정해진 노선이나 정해진 정류장 없이 누구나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원하는 장소에서 나를 픽업하고 그리고 내가 차량에서 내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 지금은 버스 정류장이 고정된 위치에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다면 수요응답형이 온다고 하면 그 버스 정류장이 아닌 곳에서도 승하차가 가능해야 되는데, 지금은 도로와 인도가 연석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분리되어 있지만 나중에는 아주 작은 버스 베이처럼 인도에 약간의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서 승하차가 좀 용이하고 이 승하차하는 차량 옆으로 다른 차량들도 지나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사실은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자율주행 도로체계, 교통체계 이런 걸 개발하는 데 있어서 기술 개발의 속도가 과거에 굉장히 빨랐던 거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지금 어찌 보면 좀 더디 보이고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상용화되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여러분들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50점에서 80점, 90점까지 올라가는 데는 상대적으로 그래도 빠른 기울기와 빠른 속도로 올라가게 되는데 90%의 신뢰도에서 100%의 신뢰도로 올라가기까지는 50에서 90 올리는 것보다 정말 몇 배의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만약에 우리가 사용하는 이 자율주행 자동차라는 게 우리의 안전하고 관련이 없는 휴대폰 같은 것들이었다고 하면 신뢰도 90%에서도 우리가 바로 상용화돼서 그 장비를 활용했을 겁니다. 그런데 자율주행 자동차가 신뢰도가 100%에 도달하지 못하고 90%라서 열에 한 번 정도는 실수해서 다른 자동차와 충돌을 하거나 그로 인해서 인명피해를 입힐 수 있다고 하면 사실 굉장히 큰 사회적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노력은 어떻게 보면 90%에서 100% 가까이의 신뢰도로 높이기 위한 그런 지난한 연구개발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쉽지 않은 만큼 많은 사람들이 그 분야에서 열심히 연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분야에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하겠죠. 앞으로 아마 10년, 20년 동안은 그 신뢰도를 90에서 100까지 올리는 과정에 여러분들의 지식과 경험이 꼭 필요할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연계 전공을 진행하고 혁신공유대학 같은 그런 사업들이 진행되는 이유는 한 대학 그리고 한 학과의 지식으로 자율주행 자동차라든지 스마트 모빌리티에 대한 이해와 접근과 또 그로 인한 실제 기술 개발과 서비스 제공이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사업들이 저는 진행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플랫폼을 잘 활용하셔서 지금 내가 전공하고 있는 학과의 전공 지식뿐만 아니라 연계된 다른 학과의 지식까지도 여러분들이 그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많은 전공들의 지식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어보길 바라고요. 또 그걸 넘어서서 우리 학교 경계 안에서 없는 과목이나 없는 시스템들이 다른 학교에 있다. 그러면 이 지금 현재의 혁신공유대학 사업의 이런 플랫폼들을 이용해서 다른 학교의 커리큘럼까지도 여러분들이 좀 접해보는 그거 자체가 융합적인 교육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융합적인 지식이 있어야 융합적인 기술 개발에 의해서 탄생하게 된 자율주행 자동차라든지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에 관련한 일을 하기에 좀 더 접근이 용이한 그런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예전에는 전공을 들을 때 내가 관심 있는 과목에 대해서 내가 정말 흥미 있고 내가 찾아봐야 접근이 가능했다면, 지금은 어떻게 보면 플랫폼 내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편리해진 시스템을 활용해서 다양한 지식들을 보고 접해보는 그런 노력 한번 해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